자, 그러면은 한번 기다렸던 게임이죠? Meta Soulmate 해봅시다. 역캠만 몰빵이면 어떠냐고? 아니 근데 트레일러 보면은 남캐도 있던데 봐봐, 이렇게 있잖아. 남캐 제나 디오 해보자. 만드는 건 없나? 아, 있다. 이거 자체가 만드는 거네. 오. <laughs> 뭐야. 방화벽이 이거 막으려고 그런다. 먹지마. 여기서 이제 내가 컴하면 되는 거야? 배경을 바꿀 수 있고요. 아, 이거 맘대로 퍼가지 말라고. 이거 그 워터마크. <laughs> 눈. 아웃라인이구나, 눈이 아니라. 어이씨. 뭐야. 막 로딩이 엄청 그거긴 하다. 이 옆으로 못 돌리나? 옆으로 돌리는 게 없네. 옆으로 옆모습을 보고 싶은데. 있는데 내가 안 보이는 건가? 카메라 리셋 안 되네. 요거는 조금 불편. 눈. <laughs> 야씨, 외계인이잖아. 이건 너무 무섭다. 눈 깊이, 가로 위치. 뭐가 기본이 제일 나려나? 이건 너무 크고. 너무 좀 약간 적당해 보이는 거 찾아서 거기서부터 만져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막 이거 그냥 너무 큰데? 이렇게 줄여. 그래, 이거다. 눈 가로 위치. 눈꼬리 각도. 아니, 이렇게 돌려가면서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게 좀 아쉽네.
<laughs> 아, 이거 만지면 만질수록 뭔가 별론데? 기본이 더 나은 것 같냐? 그래서 일단 대충 통과. 귀. 귀는 뭐. 코. 아니, 이거를 옆으로 이제 돌릴 수 있어야 되지 않나? 코 이거 볼 거면? 내가 못하는 거야? 카메라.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있을 것 같은데? 데칼. 액세서리. 일단 좀 해보죠? 해보고. 대충 코 대충 해놓고. 마우스 아웃라인. 천천히 해보죠. 근데 막상 이렇게 정면에서 잘 해놔도 옆으로 보면은 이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이라인 텍스처. 얼굴 텍스처가 있네. 아이라인 색상이 있다. 눈썹 텍스처. 오, 피어싱도 있음. 아니, 아직 안 만들었어. 아직 아니야. 눈썹 채도, 눈썹 밝기. 윗속? 윗속눈썹? 아, 저거구나. 아이리스. 아, 눈동자.
Odd eye 뭔데? 오, 이게 제일 낫지 않아? 그래도? 아닌가? 노란색. 아이고. <laughs> 원래 요즘 대세는 이 멤버십으로만 열 수 있는 눈이 또 따로 있네요. 머리가 살짝 몇 개 없네. 여자 머리도 가능함. <laughs> 색조. 하나씩 맞춰 나가야지. 어, 근데 내 색이 없다. 대충 해야 되나? 누구냐고요? 천대요. 누구세요? 난데? 풀비색이 없어. 대충 이런 색으로 가야 될 듯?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메인 엔젤링은 뭐야? 엔젤링이 뭐죠? 아, 이건 멤버십 해야 되는구나. Body. 피부 채도. 어씨, 언데드인데? 피부 밝기. 와씨, 그냥 <laughs> 코난 범죄자도 가능하네. 근데 왜 이래?
제가 버튜버 힘들다고요? 머리 크기 소두. 와씨, 너무 작았다. <laughs> 어깨 너비. 어깨 높이? 팔 두께? 왜 출렁거려? 팔 길이. 허리 길이. 허리 길이가 짧으면 그거지. 다리 굵기? 다리 길이. 다리 길이가 커야지. 아, 너무 <laughs> 옷. 오. 색조. 오. <laughs> 바지도 바꿀 수 있어. 밝기. 뭔가 노래도 잔잔하게 깔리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잔잔한 노래가 없는 게 아쉽구만. 이건 뭐야? 원피스. 아, 세트가 있네? 이거 누르면 근데 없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내 설정해놓은 거? 괜찮나? 와우, 쉣. 이건 아닌 것 같아. 없어졌어. 어, 뭐야. 천치 지원 감사합니다.
프랭클 느낌. 풀루비틀.
<laughs>
블리즈컨 가기 전에 만났었잖아요.
아, 그렇죠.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무대에서의 긴장을 거의 하지 않았다고 해요.
이럴수가.
아, 그렇군요.
그래서 블리즈컨 무대에서도 이제 비슷한 그런 흐름만 가져온다면 오,
누구죠, 저 잘생긴 사람은?
그래도 디아블로 잘하는 거 내가 하던 거 한다 이거예요.
그런데 네, 그렇죠. 그리고 한국 디그니타스 절대 끝까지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경험해봤는 각이라 바로 이거죠.
저 귀여운 사람은 대체 누구죠?
그리고 팀 리퀴드가 전체적으로
네.
빨간 약?
굉장히 안정감 있는 그런 좋은 경기를 펼치는 거 봤는데.
<laughs> 저걸 보고 있었다고? 이건 뭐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없앴냐 근데?
없애기. 아, 이거 카메라 하는 법 알았다. 제거. 뭐 우클릭으로 하는 거였네, 이렇게. 나 쳐다보는 거 무섭다. 근데 잘 됐는데 생각보다? 옆모습? 신경 안 쓰는데? 머리가 뽀글머리가 없어. 알았다, 알았다. 카메라 하는 법 알음. 딴딴딴딴딴딴딴딴. 야씨. <laughs> 기본이 제일 낫다. 코 높이. 코 너비. 괜찮은데? 아니, 이거 좀 너무 너무 높은가? 코가? 근데 뭐 여기를 볼 옆모습을 볼 일이 얼마나 되겠어. 아, 너무 낮은가? 아, 너무 낮네 또. 어렵다. 역시 캐릭터의 세계란 어렵다, 어려워. 인중이 인중. 그러니까 이건 뭐 어떻게 만드나? 코끝 높이를 올려야 되나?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코끝 돌출. 볼드모트 같긴 한데 이거는 약간 기술적인 한계 같달까? 인중은 어쩔 수 없는 눈요? <laughs> 이 정도면 자연스럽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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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헤어가 이거 3개밖에 없어. 멤버십 들어가면은 뭔가 더 있긴 한데 일단 저는 기본이기 때문에. 데칼 face tracking 이거 하면 나 실제 모습 보이는 거 아니야? 기다려봐. Face tracking 아닌데, 여기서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요? 아니요, 브이스튜디오 아니고 새로 나온 게임이에요. 다 알아요? 지금 얼굴은 모르잖아. 저도 furry 아바타 사놨어요. 근데 그게 그 VR 챗용이지 그건 아니어서. 기다려봐.
안 씻었지. VR 챗용을 그 뭐냐 방송용으로 하는 방법이 있다긴 하던데. 저 캠방 한 적 있죠? 아, 뭐야. 이것도 만들려면 시간이 걸리네. 30분 기다려야 하는데 30분. 저장만 해놓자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만들었잖아. 이거를 이제 렌더링 하는데 시간이 있네. 네, 이게 새로 나온 게임이에요. 오늘 나왔어, 오늘. 게임인데 약간 이런 툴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게 하려나봐. 예. 이런 거 뭐 하면 이제 양산형으로 약간 자기가 대충 캐릭터 컨셉 잡고 하면은 좋지. 막 스킨 같은 거 돈으로 추가하면은 되고. 다리가 좀 그렇다, 옆에서 보니까. <laughs> 다리 좀 아니, 다리 옆에가 이게 맞냐? <laughs> 좀 휘었네? 좀 약간 역관절 느낌이네. 브이로이드 그건 또 처음 들어본다. 저 마르긴 했어요. 근데 너무 얇으면은 또 너무 젓가락 같아서 굳이 내가 말랐다고 얘도 마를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거 근데 저장하기가 없어? 바로바로 렌더링 해야 돼? 나는 진짜 근데 필요하면은 그 아바타 사놓은 거 저도 약간 그 여우 있거든, 여우? 여우 사놨거든? 남자 여우인데 이제 여우 귀랑 꼬리가 탈부착이 가능한 남자 여우. 구경 좀 해달라고? 일단은 뭐 여기까지 했죠. 이거 뭐 렌더링 하는데 시간 걸리니까 또 30분 기다리기도 좀 그러니까 대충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알았다잉. 그쵸? 저장하는 게 없는 게 좀 아쉽다. 저장이 아예 없네. 바로바로 렌더링 해야 되나 보네.
이렇게 해서 Meta Soulmate early access고 앞으로 더 추가될 거니까 좀 기대가 되긴 해요. 잘 되면은 아마 약간 버튜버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쓰지 않을까.